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안녕하세요. 다 함께 차차차 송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문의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고 다 함께 해주시면 제가 차차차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수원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연락 주셔서 예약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KG모빌리티 구쌍용의 토레스 되겠습니다. 이 차량 굳이 등급을 나누자면 투싼이나 스포티지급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투싼이나 스포티지는 디젤, 경유를 사용하지만 이 차량은 SUV인데 휘발유 차량이죠. 휘발유를 사용해요. 연료를. 휘발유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합니다. 제가 지인 차량을 일주일 정도 제 차랑 바꿔서 몰아봤는데 정말 부드럽고 승차감도 좋아요. 출력도 좋은데 그래서 저도 다음에 휘발유 차량을 사야겠다라고 잠깐 생각했던 차량이죠. 그리고 이 차 디자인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이쁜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보시면 예전 쌍용의 뉴코란도를 연상하게 하는 쌍용의 전성기였죠. 뉴코란도 연상하게 하는 볼륨감 있고 근육질 몸매 같은 이 차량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죠. 이게 쌍용 마크가 아니라 수입차 마크를 달아놓으면 수입차라고 해도 믿을 법한 디자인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1.5 토레스 이륜 2390만원이죠. 2390만원. 이 차량 22년 최초 등록 33,000km, 주행거리 33,000. 정말 키로수 괜찮죠. 이 차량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키로수들이 전부 양호합니다. 33,000이면 정말 양호한 키로수예요. 3년 된 이제 2년 조금 넘은 차량인데 3만 킬로면 1년에 15,000km 정도 주행하신 거죠. 딱 평균 정도 주행하신 거예요. 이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방 센터페시아. 이 차량 정말 이쁘죠. 실내도 정말 이뻐요. 계기판도 너무 이뻐요. 이 차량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좋은 차량입니다. 가장 최저가 차량 중에 가장 양호하고 좋은 차량 가져왔습니다. 사고 없고 성능지 깨끗한 차량 중에서 제일 저가입니다. 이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이죠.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2,570만원이네요. 1인 신조, 완무조, 완무, 완전무사고 자동 사륜 차량입니다. 신차가 3,500만원이에요. 이 차량 1,000만원 감가됐어요. 3년 만에, 2년 만에 1,000만원. 굉장히 차량 가성비 좋죠. 49,000km, 휘발유 1.5 회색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회색도 굉장히 이쁘죠. 휠, 전방 센터페시아, 이 갈색 톤의 이 색깔이 이 차랑 정말 잘 어울리고 정말 세련되고 이쁜 색감이에요. 이 차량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계기판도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이 틈이 너무 이쁜데 또 그 시인성이 살짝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적응되니까 괜찮더라고요. 이 차량 기어봉도 굉장히 세련돼 있게 포인트 들어가 있죠. 이 차량 조수석에서 본 모습, 파워트렁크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리모컨, 차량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 차량 운전자들이 가장 자주 보는 시점이 이 시점인데 이 시점이 정말 이뻐요. 저는 이 시점이 이뻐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가장 많이 운전자께서 보는 시점이고 이 부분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이뻐요. 외제차 같죠? 수입차 같은 느낌이 굉장히 큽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 이보크 같은 느낌도 들어요. 수입차 렌지로버 이보크. 자, 그럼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이 차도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좋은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하나도 없는 차량이죠. 그럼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2,579만원이죠. 2022년 최초 등록 22,000km, 22,000km면 거즘 신차예요. 신차급. 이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회색, 쥐색이죠. 쥐색, 쥐색이라고도 하고 회색이라고도 하죠. 외관, 휠, 엔진룸, 센터페시아. 이 차량은 그린 시트예요. 그린 시트. 그린 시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점잖은, 시각적으로 편안한 색깔이 그린색이라고들 많이 하죠. 장시간 운전해도 편안한 색깔을 줄 수 있죠. 시각적으로 피로함이 훨씬 덜해요. 그래서 저희 예전에 학교에서 편안한 색깔로 이 녹색 그린 색상으로 책상 카바를 싹 다 덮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정말 이뻐요. 계기판 거의 수입차 느낌 나는 계기판이에요. 기어봉, 조수석 정말 색상 이뻐요. 그린 색상.
파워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리모컨 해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정말 신차급이죠. 이 정도면 신차라고 봐도 돼요. 후방 카메라, 이 정도면 신차 냄새 납니다. 새차 냄새, 새차 냄새도 안 빠진 차량이에요. 이 정도면 굉장히 차량 깨끗해요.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이 차량 도어 하나 있네요. 교환. 외판은 무사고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하나도 안 찍혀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2790만원이죠. 23년 최초 등록 24,000km 회색 키로수 전부 다 양호하죠. 이 차량 한번 외관부터 봐볼게요. 정말 근육질 몸매에 정말 이뻐요. 마음에 들어요. 차량 디자인 하나는 정말 잘 뽑아냈습니다. 이 갈색 톤 시트 정말 잘 어울려요. 이 차량과 마치 시그니처 같아요. 굉장히 이쁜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에서 본 모습 정말 이쁘죠? 차량 너무 이뻐요. 트렁크, 파워 트렁크, 썬루프 들어가 있죠. 차량 열쇠, 트렁크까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차를 관리를 정말 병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 거예요. 오염되지 않게, 트렁크마저도 오염되지 않게 관리하신 거예요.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 시점 정말 이쁘죠? 쌍용 마크 너무 이뻐요. 뒷자리 운전석 성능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죠. 이 차량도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정말 좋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도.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3,090만원이죠. 3,090만원. 3,500만원, 신차가 3,500만원인데 이 차량 보시면 23년 등록이 2,200km 밖에 안 탔어요. 2,200km면 새 차입니다. 새 차. 새 차고 3,500만원에서 500만원 빠진 금액으로 신차를 사고 싶다 하시면 이 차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500만원 저렴하게 새 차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이 차 괜찮습니다. 2,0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2,000km면 한 달 정도 운행하셨을 키로수예요. 한번 외관부터 봐보겠습니다. 흰색 너무 이쁘죠? 차량, 흰색 차량 너무 이뻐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차를 구매하시고 바로 되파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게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차량을 구매해서 되팔면 현금이 생기겠죠. 그런 분들이 타시는 차량일 수 있어요.
조수석에서 본 모습. 이분도 트렁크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하셨어요. 보시면 아직 비늘도 안 뜯었어요. 이 차 새차 냄새 아직 남아 있습니다. 새차 냄새가 빠지기 전에 얼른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아직 비늘까지도, 이 비늘, 도어 비늘도 안 뜯은 차량입니다. 신차예요, 신차. 비늘도 안 뜯고 잠깐 운행하다가 판매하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비늘 남아있죠. 새 차를 비닐, 뒷자리 비닐까지 안 뜯었어요. 이 차량 새 차예요. 그냥 새 차. 새 차를 3,500만원을 500만원 저렴하게 3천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예요. 기회. 이 차량 성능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새 차니까 당연히 불량 찍히지 않아 있겠죠. 그럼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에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